오늘로써 바로 이 시간 이후로 마하고니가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앞으로 좀 도와주시고 저희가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마지막 공연을 기념해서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소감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먼저 이렇게 순서대로 할까요?
네.
자, 본인 소개해 주시고 관객 여러분들께 본인의 소감, 막공하는 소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주 배우님부터.
네. 일단 저는 코러스에서 다야 역을 맡은 박민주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마하고니가 첫 입봉작이에요. 근데 너무나 잊지 못할 여름을 선물해 주시고 정말 찬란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또 정말 사랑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무대에서 앵콜을 하다 보면 정말 예뻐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정말 예쁜데 오히려 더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공연을 하면서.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사랑 받은 만큼 또 잊지 않고 또 무대에서 또 다시 돌려드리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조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본인 소개해 주시고 좀 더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좀 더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하세요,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트 코러스 최민경입니다. 상태가 조금 안 좋지만 저도 마하고니가 첫 데뷔 작품인데요. 제가 운인 아빠를 들으면서 항상 오디션을 <laughs> 떨어졌던, 매번 모든 오디션에 떨어졌던 그 순간을 생각하곤 했었는데 이렇게 거대한 발자국을 남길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관객분들, 정말 너무 대단한 관객분들, 대단한 배우분들, 대단한 스태프분들, 대단한 팀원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이 뜨거웠던 여름을 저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인사가 되어서 너무 아쉽지만 아쉬워야 또 다음이 있으니까요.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한번 인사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한지라고 합니다.
저는 이뻐는 아니고요. <laughs> 준비를 잘 못했는데 이 마하고니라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진짜 많은 노력들을 모든 팀이 정말 다 합산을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합산? <laughs> 근데 어쨌든 고생한 만큼 너무 큰 사랑을 선물로 주셔서 저희가 너무 보람있게 이 막공까지 잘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작품을 하고 싶다는 목표가 조금 있었었는데 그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특히나 또 관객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조커라는 자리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또 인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름을 아주 크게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마지막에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laughs> 안녕하십니까. 직업 만족도 최상 코러스 클로버입니다. 마이삭입니다. 아이고 참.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주셔서 저희가 더 많이 공연을 통해서 드리고 싶었는데 오히려 받는 게 진짜 많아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희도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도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으로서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진심으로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코러스 장이자 배우장 스페이드 김한재입니다. 저는 일단 4명의 호스트를 모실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했고 4명의 게스트를 맞이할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은 우리 동생들 연습 때부터 저를 믿고 잘 따라와줘서 너무 축하하고 이렇게 공연 끝까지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자랑스럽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게스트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눈가가 왜 이렇게 촉촉해요?
화장을 해서. 화장.